둘째, 갔으면 버티십시오. 마하나임으로 갔으면 그 시간을 버티십시오. 그래서 그냥 버티라는 게 아니에요. 버티시면서 하나님을 더 새롭게 경험하십시오. 이 새롭게라는 말에 좀 주목해 주세요. 하나님을 더 새롭게 경험하십시오. 따라합시다. 신앙에 왕년은 없다. 여러분, 우리가 종종 그 얘기 하죠. 20, 30대 표현으로는 리즈 시절이죠. 신앙의 리즈 시절은 없어요. 신앙의 왕년은 없어요. 이게 무슨 말이냐? 종종 대화를 하면 자기가 왕년에 어떻게 했다 이게 나와요. 교회 생활이. 내가 20대 때 봉사를 몇 개 했는 줄 알아? 그러면서 내가 그때 전도를 몇 명 했는 줄 알아? 그러니까 왕년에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, 저는 그거는 창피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 개인적으로. 왠지 아세요? 신앙생활은 마하나임의 고비가 올 때마다 하나님을 새롭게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더 큰 분으로 알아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20대 때 하나님을 이렇게 알았다면 30대 때는 이 하나님이 아니고 30대에 더 크신 하나님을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. 40대 올라가면 40대에 더 큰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. 왜? 왜 그런지 아십니까? 하나님이 무한하신 분이기 때문이에요. 하나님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사람보다 더 무서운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? 하나님을 한 번만 경험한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왕년애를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럼 그 하나님밖에 없어요, 나는. 내가 어릴 때 그 경험 하나에 이렇게 좁혀버리는 거예요. 그 하나님은 이렇게 크신데. 기억하십시오. 신앙생활에 왕년은 없습니다. 나이를 먹을수록 또 마하나임이 오지만 그 마하나임을 통해서 그 마하나임에 가서 버텨봤더니 이렇게도 하나님이 일하시네. 와, 하나님은 이렇게도 나를 붙잡아 주시네. 그러면서 하나님은 정말 크신 분이구나를 경험해 나가는 게 신앙이에요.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거든요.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. 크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.